색다른 아이디어로 참신한 성공을 이끌어낸 청년 농부들이 있습니다. 공방이나 체험학습을 농장과 연계하는 것은 물론 캠핑장이나 카페까지 다양한 사업도 연계하고 있는데요. 젊고 독특한 아이디어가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지 그 성공 비결을 양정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18,000평 규모의 너른 관광농원. 이 농장 주인인 청년농부 권민재 씨는 도시에서 은행원으로 일하다 7년 전에 귀농했습니다. 처음 몇 년간은 영농 지식이 부족해 키우던 닭이 폐사하는 등 어려움도 겪었지만 4년 전부터 관광농업을 시작하면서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젊은 감성의 카페, 캠핑장을 곁들이면서 아름아름 입소문이 나더니 매출이 20배나 뛰었습니다. 시너지는 주변의 식당이나 농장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놀이장, 그다음에 캠핑장, 그리고 카페 이렇게 체험 이렇게 접목하면서 도시민분들이 농촌에 계속 오실 수 있도록 매체를 만들고 있습니다. 청하에 있는 짜장면집이나 뭐 다른 음식점들, 치킨집이나 그걸 다 잘 되시니까 제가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청아리의 또 다른 체험농장. 청년 농부 부부가 운영하는 곳으로 아이들의 현장 체험학습은 물론 자연과 어우러진 미술 수업과 카페까지 젊은 감각의 마케팅이 돋보여 말 그대로 hot place가 됐습니다.
체리 수확 체험을 시작한 지 5년 정도 되었는데요. 2년 전부터 이제 매출이 많이 오르기 시작했어요. 관광객 분들이 이제 눈여겨볼 만한 문화적 요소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공방이라는 이제 예술적인 경험을 할 수 있는 장소를 만듦으로써.
이들의 성공 비결은 모두 트렌드에 맞춘 아이디어와 끊임없는 영농학습입니다. 농촌을 관광화시켜 사람들의 발걸음이 향하도록 하는 건데 최근 인기를 끄는 캠핑이나 예술공방, 체험학습들이 경쟁력을 키웠습니다. 청년농부 아카데미 같은 전문 컨설팅도 큰 힘이 됐습니다.
기존이랑은 조금 다르게 청년들의 요구에 맞춰가지고 SNS, IT, 6차 산업, 체험농장 그런 쪽으로 조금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진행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청년의 참신한 아이디어와 꾸준한 영농혁신으로 농촌에 사람들의 발걸음이 향하고 있습니다. HCN 뉴스 양정은입니다.